어필님이 이제 검둥이 MR을 풀 쇼크으로 새로 장만을 하셨습니다. 엑소 이글 세트가 들어가 있고요. 앞에는 이제 여성분이니까 150, 120 탈라스를 써서 up 미션도 좀 유리하게 했습니다. 어필님, 이거 무게가 얼마나 나갑니까?
11.8이요.
와, 경이적인 무게입니다. 풀 쇼크 치고는. 아, 오늘 한번 기대가 만땅입니다. 1위님은 뭐.
그냥 뭐 자전거죠? 빨갱이 자전거죠?
<laughs> 요즘 모조가 대세예요.
14km입니다. 14km.
모세가 아니고 모조가 대세예요. 저도 EI 코리아에서 바이크모토에 시승용으로 갔다 온 걸 한번 갖고 와봤어요. 그렇게 좋다고 난리를 쳐서 제가 한번 타보고 모조가 얼만큼 좋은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기대됩니다, 오늘. 바이크모토 대표님은 UIS를 가지고 나오셨는데 아직 풀 쇼크이 없어요. 그래도 이거 갖고 할 거 다 합니다. 오늘 4명이 나왔어요. 자, 구정 입은 날 인사!
안녕하십니까, 1위입니다.
안녕하세요, 어필입니다.
겨울비입니다.
저는 1%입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자, 까치까치 설날 2부 단촐하게 4명이서 불꽃이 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UIS 핵시온! 핵시온이 먼저 가나요? 핵시온이 모조를 제끼고 먼저 성공할 분위기입니다. 성공했습니다. 아, 핵시온 대단해요. 모조 HD4 1위 선수. 어우, 이거 뭔가요? 그냥 한 방에? 야, UIS에 이거 이어서 모조 HD4도 해냈습니다. 훌륭합니다. 너무 가벼울 것 같아요. 겨울비님이 이제 시승차를 한번 테스트 해봅니다.
나이스.
오!
오!
오! 오! 야, 모조가 대세가 되는 분위기죠?
이야!
어필님이 이제 모조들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는데 아직 적응은 안 됐어요. 좋아요. 잘 들어왔어요. 확 밀고.
아, 여기서 힘을 못 주겠어.
하하하. 근데 어필님 또 하나, 이 안장을 새로 나왔대요. 여성 전용이고요. 여기 보면은 우먼이라고 써 있어요. 안장에. 그리고 EI 코리아 사장님께서 산산산MTB 서열 1위, 여성 서열 1위 협찬을 해주셨는데 아직 시중에 정식 수입은 안 됐어요. 시중에 판매 안 되고 있고요. 근데 지금 어필님이 굉장히 좋아하고 있어요. 그 EI 코리아 사장님 말에 따르면 여성의 주요 부위를 보호해 준다고 하는데, 제가 뭐 이렇게까지 뭐 너무 깊게 얘기하면은 잘못하면 또 성추행 되니까 하여튼 겁나게 편하답니다 지금. 자, 미션 재미가 쏠쏠한 S자 코스 될 때까지 들이댈 겁니다. 좋아요. 겨울비님은 성공 경험이 몇 번 있어요, 여기. 땡입니다.
페달에 맞아.
핸들링 반칙 나온 것 같은데? <laughs> 네, 오늘은 그냥 봐주겠습니다.
월말이.
오우. <laughs> 어필님.
그렇지!
잘 올라갔어요. 아. 이 선수. 어우, 이건 뭐죠? 일단 무슨 방아깨비 귀신이 붙었어요. 저 깨비깨비 소리 때문에 바로 브레이크를 바꿨는데도 계속 깨비깨비? 이야. 우아하게 성공을 했습니다. 우아하게. 아, 멋집니다. <laughs> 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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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비. 호조 HD4가 한 건 했고요. 위아이스 나갑니다. 겨울비님. 노장서열 1위 올라갔고요. 올라갔어요. 올라갔고요.
살렸습니다.
살렸어요. 다시 꼈어요. 대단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위아이스가 또 한 건 하네요. 위아이스가 또 한 건 했어요. 위아이스 액션 또 한 건 했습니다.
Nice, nice.
어필님. 좋아요. 잘 올라갔어요. 힘있게 올라갔고요. 예.
침착하게.
됐다 치고 쳐주겠습니다, 이번에. 왜냐면 아직 적응이, 풀 쇼크 적응이 안 됐기 때문에.
아이고 힘들어.
<laughs> 요 근래 구독자가 600명이 넘었어요. 구독해주신 분 다 감사드리고요. 오! 이렇게 시끄럽게 떠드는데도 이거 재밌어 해주시니까 고맙습니다. 그래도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야.
<laughs>
와. 다시 당겨. 당기고. 그렇지.
좋아요. 오! 이번에 좋아요. 이번에 아주 안정적이에요. 안정적이고요.
너무 꿀렁거려.
아, 아직 적응 못해. 참 좋았어요, 동작은. 1위 선수. 깨비, 깨비, 깨비. 깨비, 깨비, 깨비. <laughs> 찢었습니다. 끝냈어. 오! <laughs> 야, 기가 막혀서. <laughs> 잘했어.
당겨. 됐어. 오케이. 천천히. 침착하게.
아이씨, 이 꾸렁 때문에 어떻게 못해.
까비!
철TV 선수 조금 늦게 이제 도착했고요. 이제 앞으로는 과묵하게 탄대요. <laughs> 에브리바디 뭐 이런 거 안 하고, UP 이런 거 안
예, 이제 everybody, UP, 뭐 DONG, 당, LIST, let's go 이런 거 안 해요 이제. 내가 씨, 아, 창피해갖고 사람들이 다 알아봐. 얼마나 창피하겠어.
하고. 타잔파크를 갔는데 모든 분들이 <laughs> 알아본다고, 유명인사가 됐다고.
아, 그 하이바 뭐냐고 나한테 물어보던데 옛날에 그거 뭐야, 아가머리 보호대. 아, 내가 9시간 수술해갖고 이 적응을 했는데 이제 보호대도 차요. 이제 나 이제 얌전하게 있어 보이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부잣집
얼마나 얌전한지 두고 보겠습니다.
아들처럼 타는.
예, 알겠습니다. 과묵한 선수 철TV님 부잣집 아들같이 탄답니다.
1대4로.
1대4로. 동작이 참 좋아요.
어디까지 가?
답니까?
어디까지 가? 됐다.
한 번 더 뛰어.
됐어. 당기고, 그렇지.
좋습니다.
좋아, 좋아. 좋았어.
좋습니다.
이게 하고, 그렇지.
한 건 하나요?
조금씩.
좋은데요?
쳐쳐!
당겨!
아! 제일 멀리 갔다, 제일 멀리.
아, 얘는 백발백중이야.
아, 깨비?
아니요, 호핑이 약간 부족하네.
깨비?
출발!
아니야, 이거 돌려. 이거 풀어야 돼. 아니야, 씨. 이거 길었어. 아이, 씨, 돌 빼야 돼.
산산산의 과묵하신 철TV님 출발했습니다. 부잣집 도련님 있어 보이게 타신답니다.
이거 있어 보이게 더.
지금부터. UP 있다고 이제 안 한답니다. 있어 보입니다. 아직까지는.
뒤로 더 가야 되냐, 앞으로 가야 되냐?
아니, 그냥 출발하면 됩니다.
잠깐만, 왼쪽으로 좀만 더 들고.
출발을 하면 됩니다.
에이씨, 틀지 말걸.
그러다 산산산의 1위 선수 방학개비라는 별명이 있고요. 왜 깨비깨비를 깨비?
야, 2만원?
깨비?
이게야 2만원?
아, 또 한 건 했습니다. 모조 HD4 또 한 건 했습니다.
아, 야, 베이비! 일단 솔로 하나 먼저 보여주고.
별피님 위아이스 핵시온 잔잔하게 썰고 있습니다. 어우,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좋아요. UIS가 또 한 건 했고요. 새 에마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해요.
방법을 찾았다.
자, 빌림 출발했습니다.
방법을 찾았어.
가깝게 출발했습니다. 좋아요. 출발하면 돼요.
자세 낮추고. 그렇지.
좋아요.
방법을.
아, 좀 더.
봤지? 이게 무슨
부잣집 도련님, 철TV님
넘어. 언제 돌 거야?
저쪽까지 가서 돌면 더
갈 때까지 가보자.
야, 이거 뒤에 앞으로 가야 되냐?
왼쪽으로 돌리고 오른쪽으로 돌리고 띠용띠용띠용.
오른쪽으로 돌리고. <laughs> 띵똥 띵똥
가요.
가요, 가요. 가요, 가요.
띵똥 띵똥. 언제 갈지 참.
가요! 이 따라서 계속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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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언제 출발하실 겁니까?
아니, 이 따라서 계속 뛰려고. 나 이제 깨비깨비 할 거야, 깨비깨비.
해봐.
<laughs> 이게 뭐야?
어디 가냐?
땡입니다.
아, 힘들어.
오, 이거 뭡니까? 어필님.
와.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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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깝습니다. 다시.
그렇지. 다 팔려.
어디 가냐? 어디가 산으로 가냐?
아이리스 모조들이 바이크모토에서 좋은 가격에 살 수 있고요. 어필님 좋아요. 살리고요. 살렸어요 아직. 아, 각이 안 좋네. U자 코스. 이리 선수 동작 좋고요. 좋아요. 좋아요. 훌륭하게 성공을 해버립니다. 살렸어요. 살렸어요. 한 방에 끝내나요, 유아이스가? 아, 조금. 아, 살렸어요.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아! 어필님. 좋아. 좋았어요. 좋고요. 좋아요. 현재까지 좋고요. 출발만 잘하면 됐습니다. 출발만 잘하면, 아이고, 아까워요. 겨울이라 배터리가 방전이 빨리빨리 돼서 속상합니다. 배터리 하나 더 사야 돼요. 좋아요. 아이고, 살렸어요. 땡입니다. 빌림.
오, 좋아.
오, 좋고요. 좋았어요. 오!
너무 가무섭다.
왜 저러나 봐야 되겠다. 엔도가 안 되니까.
부잣집 도련님, 철TV님 출발했습니다. UP 그런 건 이제 안 합니다. 이분 보시면 UP 그런 거 좀 말 좀 하지 마세요.
<laughs> 아, 왜요? 왜 사람을 웃기냐 하고 있는데.
이제 더맨 너머는 가고, 필름이 과감하게 올라갔어요, 이번에. 과감했어요. 오!
우필 화났어.
과감해집니다, 지금. 아휴. 시청자 여러분, 이제 더맨 더머는 잊어주세요. 더맨 더머는 가고, 부잣집 도련님이 왔어요.
아, 왜.
공격이 아주 과감해졌어요. 풀샥으로 바꾸더니 과감한 공격이에요, 과감한 공격. 그래서 이분 보시면은 UP는 잊어주세요. 부잣집 도련님이에요. 언제 갈 거죠?
지금.
아, 빨리.
어디 가는 거야?
이렇게 튀어야 돼.
열비님. 잘 올라갔어요. 잘 올라갔어요. 아이고, 땡입니다.
남파.
가!
깜빡이가 안 됐어.
출발!
출발하면 될 것 같은데요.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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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만원빵? 아, 점심 내기? 오! 오, 점심 사야 되겠네. 에라이! 예!
단칼에 성공했습니다. 단칼에. 대단합니다. 선수, 모조 HD4. 좋아요. 와, 겁나게 잘 탑니다. 안 되는 게 없어요. 아, 완벽한 성공입니다. 완벽한 성공.
예! 저 달려!
좋다요.
저 달려! 지난번에 타이어 똥 묻었는데 씨 자빠져가지고.
부잣집 도련님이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되고요. 부잣집 도련님.
야, 핸들 씨 겁나 높은데 이거 씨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씨.
올라가, 앞으로 계속.
핸들 안 개인이 좋아하는 것이 뭐냐?
좋아요.
됐어. 아, 이거 페달이 갈렸다.
아이, 페달이 다네. 비비님.
안 비켜도 돼, 어차피 안 돼.
UP는 잊읍시다. UP 이제 안 써요. 오! 웬일이죠? 오! 한 건 하나요? 이야, 대단한 선수네요.
오!
대단한 선수.
아, 결병님이랑 4개 있어야 되는데.
야, 절티빈이, 좋아, 좋아 죽네, 지금.
아, 4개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껌이죠.
아.
핸들이 높아서.
필름 출발했습니다. 모조 3.
됐다.
아, 또 안 됐어요.
근데 저거 산에서나 좀 저기 돼.
아, 이거 페달이 갈렸다.
뭐, 오.
왜 산에 가는데? 와, 완벽하다. 좋았어요.
그렇지. 아, 이렇게 여유 있게 돼야 돼. 나는 필요 없어요.
아, 개비.